부시요? 아, 불시.
부시. 또 조지 부시라 그래라 또.
아니, 저 잘못 들었어요.
공해상에서의 전투.
여기도 귀찮긴 한데 좀.
여기 좀 귀찮긴 하지. 딜이 좀 빡세게 나오면은 빠르게 끝낼 수 있을 텐데 말이지.
근데 뭐 딜이 빡세게 나오시는 분이 형밖에 없어서. 소각만 했다 지리가 날려야지. 아.
근데 떠들어. 너는 참 트롤이 너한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도 최근에 들어서 그 생각하고 있어요.
뭔가 트롤같이 생겼다랄까 넌?
뭔가 트롤처럼.
그리고 함청이는 저거 잘 어울리지 않니?
언데드요?
아니 타워렌. 언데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 대머리 언데드 있잖아. 삐비머리 하는 거. 잠깐 보자. 여기 어디부터 가는 거였지? 보스 하나 잡고 가는 건가? 아,
막 갈기는 거 있는데 얘. 제가 어격으로 막았습니다.
내가 직선은 땡겼거든?
있어요? 네.
얘는 이런 보스는 어기면 안 되지 않아? 되나?
그런가요? 한번 해볼까요?
해봐. 했어?
어격 됐다.
된 거야?
되는데요? 네.
오, 쩔어?
되는데요? 이야, 어격 되네. 이런 애들은 되고
아, 저쪽이 아니, 어디로 가는 거지?
이쪽이요, 이쪽.
어디? 아, 포 타고 가는 거였나? 이거다.
돌아 돌아 깜짝이기. 야.
뭐야, 나 떨어졌어 방금 봤어?
이거 떨어지셨어요?
중국산이었네? 어. 그거는 룩변 어떻게 할 거야?
저 못 뺐냐?
트롤은 이빨 튀어나온 것 때문에 좀 변수가 있지 않나?
좀 머리 좀 가리고 싶거든요, 저. 진짜로.
이거 어디부터 가는 거였지? 아, 애들 계속 오는구나.
반발력은 뭐야, 이거.
근데 트롤은 아무리 룩변해도 트롤이지 않아?
형, 그래도 저거는 잘 됐지 않았어요?
뭐?
도적은 얼굴 가니까 그나마 낫던데요?
근데 가려도 트롤은 트롤이더라고.
좀 그래도 낫던데, 그나마.
흑마 트롤은 어떻게 룩변을 해야 괜찮을라나? 여트롤이 나왔을라나 차라리? 그거 내려가는 거 아니지 않아?
내려온 건데?
아, 그래? 그걸로 가는 거 아닐 텐데. 여기 타고 가라는데?
아니네. 따핫.
밖에 밧줄 타고 오셔야겠는데요, 이쪽으로.
아, 이거 그 폭탄 터뜨리는 건가 보다.
반발력이라는 게 근접 공격을 맞았을 때 소각 한번 시전 스킬 없이, 시전 시간 없이 바로 쓸 수 있는 거래, 창작은.
네. 아, 졸라 좋은 거네.
말 그대로 반발한다라는 건가 봐, 그지?
아, 말 그대로 반발하는 거네, 이거구나.
누군가 네 엉덩이를 만졌을 때 그 엉덩이를 바로, 엉덩이 때린 손을 바로 반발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랄까?
어. 아우, 야오.
갈까요, 형?
밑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예, 밑으로 내려가서 두 마리 더 잡아야 돼요.
맞아.
이야, 씨. 아, 근데 이거 타로는 아직 익숙지가 않아서 이 불씨를 모으는 게 힘드네.
불씨? 라이터 불로 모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안 되나?
그 라이터 풀은 아직 너무 약해서 안 되나 봐요.
그러면은 저거 부탄가스 있잖아.
부탄가스 여러 개 갖고 와야 되나?
버너라고 하나? 그런 걸?
버너요? 아, 그렇죠.
버너로 가져다니면서 해봐. 불씨를 모아봐. 빨리 상상해봐. 네가 레이드를 갔어. 근데 불씨를 모으려고 <laughs> 옆에서 버너로 이렇게 하면서 <laughs> 불씨를 모으고 있어. 그럼 공대원들을 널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쟤 뭐지?
형, 근데 좀 끊기세요. 말씀하는 게, 하시는 게.
그러면 네가 통화 좀 걸어볼래 나한테?
다시 걸게요, 제가.
어. 오늘 인터넷 상태가 좀 안 좋나 보네. 떠들아, 지금 안 끊겨?
네네. 네네.
그래? 오늘 내가 인터넷 좀 안 좋나 봐. 그지? 아까도 시청자분이 계속 버퍼 걸리신다고 했었는데.
음.
우리 이제 탈출해야 돼요, 여기서. 함시 어서와. 함시 PC로 왔네?
근데 여기 들어오지. 어, 죽었다.
늦게 오면 죽어요.
늦었네?
빨리 와야 돼요, 거기. 배에 폭발물을 설치하고 우리가 탈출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기서 늦게 오면은 터져버려요.
늦었어요. 됐다.
먼저 잡고 있을게요. 오세요, 천천히. 2층에서 포 타고 일로 오세요.
루병 뭐 좋은 게 있을까요? 아, 네.
룩변 좋은 거?
흑마가.
근데 트롤이라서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좀 이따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
아, 뭐 그래도 괜찮아.
애드온으로?
그 흑마할 때 팁 같은 거 있을라나? 뭐 불씨 빨리 모으는 그런 팁 같은 거.
엄마? 글쎄, 아까 내가 말한 라이터불이 최고인 것 같은데.
뭐 그 부탄가스요?
뻔어.
버너도 채운 것 같긴 합니다.
야.
이게 내가 하는 말이 한 번 들을 때는 재미가 없어.
네.
아 뭐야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자기 전에 누워서 곰곰이 생각해봐.
네.
상상하면서. 그럼 재밌다.
상상의 날개를 펴요?
그럼 재밌다? 네가 레이드를 가서 버너를 키고 있는 모습이 트롤 흑마가?
저 그 말씀 알 것 같아요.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 보면은 가끔 형 말 생각나는데 혼자 웃으면 옆에서 미쳤냐고 왜 그러냐고 왜 웃냐고 그래요.
재밌어.